검색해서 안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여기다가 뭐라고 해줄 거냐면 유튜브에서 반응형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유튜브 반응형으로 검색해 볼게요. 그럼 메뉴에 있게 올라가 보시면 유튜브 동영상 반응형으로 넣기라는 게 나왔어요. 네, 요거죠, 요거. 요거 보니까 우리는 똑같은 거죠. 아까 iframe으로 넣었었죠. 이렇게 나왔었죠. 그래서 보니까 iframe에다가 박스 하나 만들어서 이게 아까 김준현 씨랑 똑같은 거예요. 상위 박스한테 relative 주고 그 다음에 iframe한테는 absolute 주면 반응이 된다는 그런 구조죠. 요거예요, 요거. 오케이. 요거 했나? 네, 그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를 그대로 복사할게요. 이게 기억이 안 나가지고 아까 전에 안 했었는데 드릴게요. 그래서 유튜브 반응이나 검색하시면 될 거예요. 여기다가 넣어주시고 이건 어디 가시냐면 아까 비디오에 가서 다 만들어 놨었죠. 여기다가는 얘한테 width 값을 100% 주고 패딩을 이렇게 퍼센트로 주는 거예요. 이렇게 패딩 값으로 여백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여백을 만들어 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어디 가냐면 다시 소스에 보면 이렇게 iframe에 이렇게 넣어주래요. 그러면 iframe에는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이거 다 border 값은 그대로 놔두고요. 요것만 넣어줄게요. 이렇게 넣어주면 이게 반응형으로 작업이 될 거예요. 이 두 개. 그렇게 해서 한번 살짝 확인해 보면 반응형이 되죠. 반응형으로 그렇게 작업해 주는 거예요. 반응형으로 돼요. 그래서 거기까지 작업해 주시면 돼요.